김건희 여사는 공천 개입 의혹의 중심 인물로서 지난 대선 후 총송 윤과 여사 김으로부터 받은 제안의 일부분을 공개하며 선거 이후의 일에 대해 이야기하면 세상이 뒤집힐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씨비에스 라디오의 뉴스 프로그램에서 명 여사는 윤 총송과 김 여사가 자신을 청와대로 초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선거 후 총송과 제일 부인이 청와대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제가 가지 않겠다고 하면 세상이 소란스러워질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명 여사는 또한 권력 이양 팀의 몇몇 인사를 면접하라는 제안을 받았으며 실제로 일부 인사들의 이력서를 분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을 면접해보라고 하셨고 제가 왔을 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윤 총통이 취임한 후 이천이십이 년에 선출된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의 이력서를 본 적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윤 총통이 당선된 기간 동안 매일 아침 총통과 그의 아내에게 스피커폰으로 전화하며 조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질문하셨고 저는 아침에 스피커폰으로 통화한다고 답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명 여사는 윤 총통이 승리한 후에도 계속해서 지원 역할을 했으며 안철수 후보와의 통합에 큰 기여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김재원 당 중앙위원이 자신을 구속해야 한다고 언급한 것에 대해 비판하며 그가 자신을 방문하여 바깥에서 묶여있는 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는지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 여사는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에서 김영선 후보에 대한 개입 의혹을 강력히 부인하며 김 여사가 공천 과정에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